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만나 에스겔 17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었더라. 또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있었는데 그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어진 두둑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가 뻗고 가지가 퍼졌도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하였음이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그 나무가 능히 번성하겠느냐. 이 독수리가 어찌 그 뿌리를 빼고 열매를 따며 그 나무가 시들게 하지 아니하겠으며 그 연한 잎사귀가 마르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많은 백성이나 강한 팔이 아니라도 그 뿌리를 뽑으리라. 볼지어다 그것이 심어졌으나 번성하겠느냐. 동풍에 부딪힐 때에 아주 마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자라던 두둑에서 마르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만이 우리 삶의 왕이다라는 주제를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1절에서부터 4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큰 독수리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하여서 백향목 꼭대기 유다의 왕과 귀족들을 옮겨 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나라의 운명을 움직이신 사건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방 나라도 기꺼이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 직장, 가정, 그리고 모든 사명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불평보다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자리를 지키는 것, 내 삶의 자리에서 신실하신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첫 걸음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5절에서부터 8절을 보시면 언약을 버린 그들의 선택이 어떠한가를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독수리, 그러니까 바벨론이 심어놓은 포도나무는 유다는 잘 자랄 기회를 받았지만 다른 큰 독수리를 향해 뿌리와 가지를 뻗었습니다. 이는 바벨론과의 언약을 깨고 애굽에 의지한 배신이었습니다. 우리는 삶의 방법 속에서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더 빨라 보이기 때문입니다. 불신앙의 선택은 단기적으로는 편해 보이고 빨라 보이지만 우리 삶의 긴 호흡을 두고 볼 때 결과적으로는 무너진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하루를 시작할 때 또한 하루의 작은 결정이라도 먼저 하나님께 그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9절에서 10절에 보시면 배신의 결과가 어떠한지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포도나무를 뽑아 말려 죽게 하시고 인간의 계략과 동맹은 무너지게 하시며 하나님을 버린 자는 회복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삶의 안정과 번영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임마누엘 안에서 가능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외부의 도움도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아침을 시작하면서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만이 왕이시고 그 하나님의 왕의 지배를 받는 삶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나가는 복된 하루의 시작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이 세우신 삶의 자리를 지키고 세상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붙들리며 작은 결정과 작은 약속 하나라도 신실하게 하나님께 묻고 지킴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보호받으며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우리 삶을 통하여 홀로 영광 거두어 주시고 우리의 작은 호흡 속에서 주님의 숨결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왕이신 내 삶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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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삶에.